이 영상은 29살의 나무병원을 창업해 창업 2년차가 된 나무의사의 브이로그입니다. 오늘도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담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게 출발! 저희는 보통 6시 반에 일어나서 함께 일하는 선생님들을 모시러 갑니다. 현장에 도착하면 장비를 점검하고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안전띠를 설치한 후에 작업 도구를 한 곳에 잘 정리해둡니다. 기술자님들에게 오늘 작업할 내용과 안전장비 착용을 당부드리고 각자 맡은 자리로 가 작업을 진행합니다. 아무래도 작업 특성상 사람이 다칠 위험이 크기 때문에 저는 10에서 20분 정도 기술자님들의 작업 형태와 주변을 살펴봅니다. 안전사고와 관련된 물건이 있으면 치우거나 라바콘을 다시 설치하여 안전을 다시 정비합니다. 그리고 다른 의미로 정말 중요한 작업 전 사진을 찍습니다. 정산받기 위해서 꼭 잊지 않고 찍어둡니다. 혹시 모르기 때문에 한번 찍을 때 100장씩은 찍는 것 같은데 이렇게 찍어도 나중에 사진 정리할 때 꼭 빠지는 게 있더라고요. 오늘 저의 목표 할당량은 여기 반송 2주입니다. 저는 전정 작업보다는 다른 선생님들이 안전하고 원활하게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많이 하고 있어 목표를 낮게 두고 있습니다. 사실 변명입니다. 아직 작업이 서툴러서 이것도 끝낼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과연 오늘 다 끝낼 수 있을까요? 여기 저의 시점으로 반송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수관이 아주 밀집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교차하는 가지나 잘못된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가지를 제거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수관이 밀집되어 통풍이 일어나지 않으면 진딧물과 같은 해충의 서식처가 되어 나중엔 잎이 전체적으로 그을음이 끼면서 심할 경우에는 고사할 수 있어 전정 작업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드디어 간식 시간! 오늘은 근처에 편의점이 있어서 편의점 빵과 샌드위치를 사왔습니다. 우리 기술자님들과 작업 중엔 별일이 없었는지 확인도 하고 웃고 떠들다가 활력이 돌아오면 다시 작업을 시작합니다. 각자 자리로 돌아간 후에 저는 다시 10에서 20분 정도 선생님들이 작업하는 공간에 위험한 물건은 없는지 어려운 부분은 없는지 확인하고 제 자리로 돌아갑니다. 한 주라도 오전 중에 끝낼 줄 알았는데 아직 멀었네요.
오늘의 메뉴는 한국인의 소울푸드 김치찌개입니다. 거의 김치찌개랑 동태탕 많이 먹는 편입니다. 쉬는 중에 제가 작업했던 부분을 기술자님이 좀 더 확실하게 정리해 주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정지하는 방법에 대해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이게 한 가지 모양하고 딱 여기도 그놈이 한 가지 이런 식으로 잘라버리면 돼. 예, 식사하셨습니까?
점심시간이 끝나면 다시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고 저는 다시 10에서 20분 정도 작업자님들의 위치와 주변을 확인해보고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저는 사실 전정 작업하고 있을 때 행복합니다. 창업한 후로는 매일 불안에 떨면서 지냈던 것 같습니다. 일이 없을 땐 이렇게 망하면 어쩌지? 일이 있을 땐 작업하다가 사고 나면 어쩌지? 전정 작업을 하고 있으면 이런 불안은 없어지고 세상에 오직 나무와 저 둘만 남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나무에게 더 나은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 노력하고 나무는 그런 저를 온전히 믿어주는 느낌이 듭니다. 자신이 하는 일에 몰두하게 된다는 사실은 얼마나 큰 행복인가요? 오후에는 작업에 집중하느라 너무 바빠서 다양한 영상을 못 찍었네요. 오후에는 작업 중간중간 자유롭게 쉬는 분위기입니다. 이제 거의 영상이 끝나가는데요. 이 영상은 나무병원의 전정 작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과정을 보여드리기 위해 11월의 어느 날에 담아보았습니다. 작업 중간에 미처 촬영하지 못한 부분은 이전에 촬영했던 비슷한 내용의 영상을 사용하여 부분 부분 옥의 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양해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작업 도구가 상당히 날카로워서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면 어느덧 해가 지고 쓰레기가 쌓여갑니다. 이렇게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내일을 위하여 작업 도구를 다시 정리하고 하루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무병원 업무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 내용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